안녕하세요, 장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씨지엔 한국지사 김유선입니다.
저희가 신년 시리즈로 한국 학생 입학 요건하고 학비를 업데이트하는 영상을 만들어 볼 거고요. 오늘 첫 시간으로 요즘 가장 문의가 많은 암스테르담 대학교 입학보장 파운데이션의 한국 학생 입학 요건 그리고 학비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학력 조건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 어, 학력이죠. 이제 그게 첫 번째 관문이 되다 보니까. 근데 다소 높은 편이기는 해요. 저희가 과거에는 어, 내신 등급 기준으로 사 점 영 등급 이상인 학생들에게 오퍼가 나가는데 이제는 원점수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칠십 점 이상. 그것도 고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기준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이미 학업을 마친 학생들은 조금 선택의 여지가 없을 수 있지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은 원점수 관리를 잘 해서 최소 평균 칠십 점 이상을 맞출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제가 저희가 일부러 써놨는데 온캠퍼스 암스테르담 파운데이션은 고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내신을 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앞전에는 좀 점수가 낮았더라도 뒤에서 확 역전해서 어, 파운데이션 입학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맞습니다. 저 아직 예비 고삼 학생들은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그래서 다른 학생들은 사실 삼 학년 이 학기 신경 많이 안 쓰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 학생들은 더, 어, 찬스가 있는 거니까 많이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수능 성적표 제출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두 가지를 갖춘 학생들에 한해서는 지원이 가능해요. 뭐 암스테르담 파운데이션 같은 건 영어가 없더라도 일단 지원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기 써놓은 것처럼 이제는 이제 암스테르담 대학교가 직접 파운데이션 입학하는데 입학 사정을 하잖아요.
네네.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과거에는 어 일단 저희가 다 저 암스테르담 대학 승인은 없던 거는 사실 아니에요. 근데 순서가 바뀐 게 옛날에는 저희가 다 학생들한테 오퍼를 내주고 나서 약간 형식적으로 대학교의 승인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전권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는 저 대학 승인 절차가 앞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퍼 conditional offer를 주기는 하지만 그 컨디션에 암스테르담 대학교 승인이라는 게 찍혀 나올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는 저희가 어 내신이 조금 낮은 학생들은 수능 성적을 어필을 한다든지 영어로 어필을 해본다든지 저희가 수학 입학 시험을 어필하는 경우가 있고 과거에는 그게 이제 오퍼가 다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이 다소 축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전에는 내신이 낮아도 수능이 높으면 입학했었잖아요. 그럼 그게 이제 어려운 거예요?
네. 네, 좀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일월에 그 케이스가 있었어요. 그래서 내신이 육십 점대였고요. 수능이 삼 등급대였는데 과거에는 그 정도면은 이제 그 셀리 교장 선생님께서 이제 저희 학생들을 많이 봐왔으니까 합격을 줬는데 이번에는 이제 불합격이 됐어요.
합격이지. 네.
근데 그 케이스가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어 일단 조금 안정권은 아니다.
아이고야.
그래서 기본적으로 원점수 칠십 점 이상인 학생들의 이 안정권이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교육부 인가를 받은 인문계 고등학교 졸업장이어야 되고, 그 다음 거는 제가 좀 많이 물어보는 거라서 따로 뺐는데, 그리고 이것도 많이 물어보잖아요.
네, 검정고시고 비인가 대안학교고 특성화고인데 저는 수능 성적이 있어요. 그럼 지원이 되나요? 라고 하는데 그거는 서로를 보완하는 자격이 아니에요. 그래서 수능 성적은 수능 성적대로 제출하셔야 되고 어, 인가받은 학교에 어, 졸업장은 그거대로 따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인가받은 인문계 고등학교 졸업장은 따로 있어야 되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뭐 특성화고라든지 아니면 비인가 대안학교 검정고시는 지원이 불가하고요. 그 대신 대학교를 일 년 이상 다녔을 시 어, 제가 한 학기만 다녀도 오파가 나온 케이스를 보긴 했거든요. 그래서 최소 한 학기 이상 다녔을 시에는 지원을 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이도 이거, 이거는 근데 사실은 우리나라 학생들한테는 크게 상관이 없잖아요. 만 십칠 세 이상이라는 거는. 근데 나이가 너무 많으면 이때는 인터뷰를 꼭 해야 된다.
네. 네, 근데 저 인터뷰는 뭐 어렵게 떨어뜨리려고 보는 인터뷰는 아니고요. 사, 사실 뭐 십육, 십칠 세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한국 학생은 아니지만. 그래서 이제 어, 그거럼에도 불구하고 잘 어울려서 공부할 수 있는지, 그다음에 한국 학생들이 포기하고 돌아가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그래도 이제 한 몇 케이스를 모아 보면은 통계적으로 나이가 많은 학생들이 그만둔 경우가 많이 있어서 끝까지 잘 해내겠다, 요것만 잘 어필을 해주면은 인터뷰는 통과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
모든 지원자는 수학 시험을 보셔야 돼요. 저희가 지원할 때 뭐 고등학교 이 학년 때나 삼 학년 때 반드시 수학이 있어야 된다든지 아니면 그 점수가 칠십 점이 넘어야 된다든지 이런 세부 조건은 없습니다. 그 대신 자체 수학 시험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Business Administration 같은 경우는 사십 점 이상이고요. 그 외 전공은 육십 점 이상이 커트라인입니다.
수학 시험에 대해서 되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지원하시면 샘플 시험지를 삼 회차를 드리거든요. 아마 그거 보시면 크게 문제는 되지 않으실 거고, 또 이걸 포함해서 이제 어, 유럽권에서 하는 수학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저희가 따로 만들어 놓은 가이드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어 조건, 요것도 조금 바뀌었죠?
어, 아이엘츠 오버롤 오 점 오고요. 그다음에 세부 영역은 한 영역만 오 점 영을 봐주고 나머지 영역은 다 오 점 오가 넘어야 됩니다. 그리고 토플 보는 학생들은 이제 저 최저 점수를 맞추시고 오버롤은 칠십 점 이상입니다.
이게 아, 온캠퍼스 암스테르담 파운데이션 입학 요건을 싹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아마 이걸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좀 보기 어려우실 것 같아서 요 내용은 제가 저희 밑에 더보기에다가 이렇게 붙여 놓을 테니까 요거 보시면 이제 한눈에 온캠퍼스 암스테르담 파운데이션 입학 요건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덧붙이자면 저 암스테르담 대학 승인 절차가 원래 뒤에 있던 것이 앞으로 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원자도 당연히 더 많을 것이고 그런 모든 지원자를 다 리뷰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작년에 거의 칠월까지 리뷰를 하고, 예, 너무 저도 어땠겠어요.
사실은 작년에 그랬잖아요. 와, 진짜 정말 죄송하지만 저 죽고 싶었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가 올해 작년에는 문제는 또 리뷰를 늦게 시작한 것도 있어요. 근데 올해는 이제 더 빨리 시작해달라고 요청을 해둔 상태고, 그래도 이제 그게 또 대학 스케줄이랑도 맞춰야 되는 거니까 한국 학생들에게 제가 좀 호소하고 싶은 거는 제발 빨리 지원을 해 주십사.
빨리 지원해라.
그래야지 저도 어, 학교를 푸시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과 진학 전공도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다섯 가지 전공으로, 이게 파운데이션을 통해서 다섯 가지 전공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요즘도 이거 말고 다른 전공들 갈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 어, 이 파운데이션을 통해서는 갈 수가 없다.
네.
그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고, 어, 메뉴에 보면 경영학과 있잖아요. 저기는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제 selection test라고 하는 이 테스트가 추가가 되고 요걸 합격하면 이제 진학 보장이 되는 겁니다.
네, 사실 다른 전공도 파운데이션에서 정해진 성적이랑 영어 점수를 맞춰야 되기는 해요. 근데 Business Administration 같은 경우는 거기에 selection test가 더해져 있다.
하나 더 추가된다.
네,
그렇죠. 어렵습니까?
별로 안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학비도 말씀드릴게요. 이게 이거는 파운데이션 학비입니다. 이번에 온캠퍼스 암스테르담은 구월 십육일 날 시작해요. 그때 파운데이션 학비는 이일사팔공 유로입니다.
네, 약 삼천만 원 정도고요. 혹시 뒤에 얼리 버드 장학금이 나오나요?
네, 장학금 얘기도 있습니다. 장학금 말씀하셔야 됩니다.
네.
아, 그럼 나중에 할까요, 장학금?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말고도 본과 학비가 궁금하실 거잖아요. 왜냐면 네덜란드 싸다고 하는데 뭐야 학비가 벌써 이것만 삼천만 원이야? 라고 하시는데 사실 파운데이션 때는 가르쳐 주는 것이 많고 뭐 케어해 주는 것이 많고 이래서 학비가 좀 비싼 거고요. 본과로 가시면 이거가 이번에 학비예요. 그러니까 일 년 학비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천오공공이니까 이거는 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 일 년에. 그리고 이거 삼 년이라는 거 그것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른 나라 가는 것보다 굉장히 경제적으로 정말 정말 강점이 있는 거죠. 자, 장학금.
장학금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삼천만 원의 파운데이션 학비에 대한 장학금입니다. 그래서 구월 시작을 기준으로 했을 때 사월 말까지 deposit 납부를 하시면은 천오백 유로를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오월 말까지 보증금 납부하시면은 오백 유로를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늦으면 너무 늦기 때문에 그냥 사월 삼십일에 deposit 내고 장학금도 받고 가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증금이 여기 보시면 이제 삼백육십만 원. 이거 제가 이제 천사백 원 환율로 해놓은 거니까 그때 납부하실 때의 환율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는데 여기는 일부 등록비가 있고 나머지는 학비 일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 추가로 너무 큰 비용.
학비가 거의 삼백만 원 정도는 학비를 미리 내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요 돈을 내시면 되는 거고, 위에 우리 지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기간이 있는데 암스테르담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준비를 굉장히 오래 일찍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사월 말까지 납부하셔가지고 이백십만 원, 천오백 유로 다 장학금 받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거의 한두 명 빼고는 다 천오백 유로 장학금 받고 갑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이제 출국 전 준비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데요. 요거 잠깐만 말씀드릴게요. 사실은 그냥 가도 돼요. 하지만 준비를 하고 가면 좋기 때문에 음. 저희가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출국 전 준비 프로그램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하는 것 중에 그 Academic Essay Writing Booster라고 해서 이게 사실 작년에 히트를 쳤는데 에세이 쓰는 방법에 대해서 연습하고 준비하는 과정 하고요. 어, 수학 어, 관련해서 문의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한국 수학이랑 유럽 수학이랑 다르니까 어떻게 따라가면 되느냐, 진도가 어떻게 되느냐, 풀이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아예 pre 과정을 전체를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고 준비를 하시면 될 것이고, 그리고 파운데이션을 미리 했던 학생들, 우리 지금 현재 대학생이거나 아니면 졸업생이거나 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파운데이션 때 공부하는 것들을 미리 한번 더 공부를 하는 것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 잘 준비하셔가지고 어, 가서 모두 다 원하시는 대학교, 암스테르담 대학교 다 진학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셔야죠. 여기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여기를 통해서 수속해야.
아, 네네네. 아, 예. 영국유학닷컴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 통해서 등록하시는 분들은 지금 말씀드린 저런 것들은 다 무료로 저희가 해드리고, 이거 말고 또 다른 것들이 있어요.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모두 다 원하시는 대학 입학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올해는 조금 더 많이 이 암스테르담 파운데이션을 포함한 뭐 러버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학교들 설명회 같은 거 진행을 할 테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네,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자, 마무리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뭐, 네, 감사합니다.